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는 그랜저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그랜저 차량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휘발유값, 경유값 많이 비싸진 덕에 우리 고객님들 운행하시는데 많이 유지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그런 부담까지 덜어드릴 수 있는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너무 정숙하고 너무 좋죠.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은 건 다들 아시지만 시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이 휘발유 차량보다 훨씬 더 높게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이 부담스러운 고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차서방에서 연비뿐이 아니고 판매 가격까지 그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대에 판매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하이브리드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서 웬만한 편의사항 모두 갖춰진 옵션도 꽤 출중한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연비는 뭐 두말 할 것도 없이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내외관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현재 상태도 컨디션 너무 좋지만 구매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배터리에 관해서는 십 년, 이십만까지 현대에서 보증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꼼꼼하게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의 차량으로서 연식이 짧아서 그런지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본닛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전 범퍼도 아주 깔끔합니다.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실제로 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관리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릴도 너무너무 깨끗하죠. 이 차량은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서 기본 옵션 자체가 굉장히 출중한 차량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간 주행등, 전방 감지기, 방향 지시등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특별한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상당 남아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또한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죠. 측면 보시면 측면 하단 부위도 보여드릴게요. 같이 그 흔한 문콕조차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휠 또한 특별한 사용감 없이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육십 퍼센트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휀다, 뒷범퍼, 트렁크까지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차량만 돼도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면 보시면 우측면 또한 특별한 사용감 없이 깨끗하죠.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특별한 사용감 없죠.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 살짝 사용감 있네요. 보이시나요? 살짝 사용감 있는 거 빼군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하단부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마찬가지로 문콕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사이드 미러 또한 특별한 사용감 없이 깨끗하죠. 조수석 휠 보시면 조수석 휠도 전혀 사용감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에 여기 살짝 주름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거 빼군요. 특이사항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브이디씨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후측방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 크루즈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정말 매력적이죠. 정말 정숙함, 시동을 걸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숙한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운행해 보시면 휘발유 차량도 운행을 못할 정도의 정숙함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또한 오 년 십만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사천 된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 컨디션도 너무 좋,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또한 십 년에 이십만까지 보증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만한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보시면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원격 제어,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기, 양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스마트키는 하나인 차량도 많이 있어요. 이 차량은 두 개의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까지 웬만한 옵션, 편의상 안전사양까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굉장히 풍부한, 풍부한 차량 너무 좋지만 어, 굳이 사용을 안 하시는 옵션이 많은 차량을 비싸게 사시는 것보다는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불편함 없는 이 정도의 옵션만 돼도 충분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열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나요? 거의 사용을 안 한 정도의 컨디션, 깨끗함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도 너무 깔끔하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 너무나도 깨끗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